오늘 수요말씀기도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회복 십 번 교회 사랑을 회복하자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많은 회복을 말씀을 나누었고 이제 열 번째입니다. 교회 사랑을 회복하자. 본문은 시편 팔십사 편 일 절 오 절입니다. 가장 주의 전, 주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담겨진 그 기록이죠. 시편 팔십사 편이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의 그, 어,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이 시편 팔십사 편이 가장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의 장막, 어, 곧 이제 성막이고 또 구약시대 솔로몬 이후에는 성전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오늘날은 교회라고 합니다. 신약시대 이후는. 그래서 이제 출애굽 당시에 그 성막, 장막, 그리고 왕정시대 솔로몬과 다윗 시대의 그 성전, 그리고 신약 이후 이 교회, 에, 이렇게 주의 전에서 이렇게 지내는 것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더 낫다는 말씀도 여기 있고, 이제 그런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정말 교회를 사랑해야 되겠다, 주의 전을 사랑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다음 <clears throat> 성경 본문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이 에베소서는 교회론이라고 하는 이 교회에 대한 말씀이 있죠. 이십이 절 보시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 이제 지체가 되죠. 자, 그리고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이 교회가 만물의 충만의 그 현 주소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죠. 우리 예수님이 충만하신 분이 교회의 머리로 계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 몸된 교회에 우리 각 지체들이, 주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있는 이곳이 정말 만물을 충만케 하는 하나님의 충만이 함께하는 곳이 교회다. 이 교회론입니다. 에베소서는. 우리 이러한 말씀을 먼저 베이스로 놓고 오늘 우리가 교회 사랑을 회복하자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교회 사랑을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람이 마지막까지 지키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명예겠죠. 그리고 자존심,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이 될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어, 가족이 또 마지막까지 지키려 하는 것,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믿는 사람들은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건 뭐 모든 사람이 지키는 거고, 우리 믿는 사람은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죠. 그리고 믿음 하나만 좀 섭섭하니까 소망도 지키고 사랑도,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예, 믿음을 끝까지, 우리 예수님께서 불법이 성함으로 마지막 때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오면 이 믿음 지키기가 굉장히 힘든데, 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소망도, 그리고 불법이 성하니까 사랑이 식어진다고 했죠. 이 믿음, 소망, 사랑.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삼 대 명령이지 않습니까? 이 믿음, 소망, 사랑. 절대 명령이죠. 그런데 이것을 끝까지 지켜야 하겠다. 그 중에 우리가 교회 사랑을 끝까지 회복하면서 가져야 된다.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말과 같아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소망 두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람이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의 믿음이 나를 살리지 않습니까? 나를 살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나를 살립니다. 예를 들어서 목회가 목사를 살린다는 말이 있어요. 제가 목회를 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이렇게 목사 노릇을 하면서 목회를 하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살아왔지. 야, 내가 세상 직업을 가지고, 물론 세상 직업이 뭐, 어, 우리가 살기가 뭐, 안, 뭐 힘들다 뭐 그런 뜻은 아니고요. 어, 내가 이만큼 내가 사는 것이 그래도 목회를 하고 목사로서 어, 이런 사명을 이루어야 된다 하니까 이만큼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처럼 우리 에, 믿음의 식구들이 교회를 나오고 교회에서 이 신앙생활 하니까 이만큼 내가 살고 있다. 그렇지. 만약에 교회도 나오지 않고 우리가 믿음 생활하지 않으면 우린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게 됩니다. 뉴스에 보면은요, 하루에도 몇 번씩 교회가 어떻다, 그리고 목사, 어떤 목사가 뭐 이런 그 뉴스거리가 되는 그 기사를 보면 백 퍼센트 전부 다 그 댓글이 부정적이에요. 교회를 좋게, 목사에 대해서 좋은 그런 내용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끄러운 것 같아요. 그 기사를 읽기가 아주 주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마귀는 정말 교회를 욕되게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를 비방하고 교회를 비방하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예수쟁이라고 하면서 비방하는 그런 것을 누가 하느냐? 마귀가 하는 짓이죠. 마귀는 자기가 마지막 운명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그 예수를 부르고 예수님 믿음을 가지고 모이는 교회를 얼마나 비방거리 욕되게 하는지 모릅니다. 자, 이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많이 힘들고 교회에 대해서 또 우리 자신도 어, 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어, 교회를 욕되게 하고 또 교회를 이렇게 무시하고 하는 그런 일이 은연중에 우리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사랑을 마지막 때 우리가 회복해야 할, 회복해야 될 여러 내용 중에도 교회 사랑을 회복하자 하는 것이죠. 물론 무슨 그 이단 교회나 사이비 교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건 조심해야 하지만 정상적인 교회라면 좀 부족하더라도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교회니까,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우리 주님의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을 어, 인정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고 끝까지 지켜야 되겠다는 겁니다. 교회라는 것이 헬라 원어에 에클레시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교회를 이제 에클레시아라고 원어에서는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이 에크라는 말은 밖으로라는 뜻이에요. 그 레시아라는 것은 부르다, 모으다, 예, 불러 모으다. 그 에클레시아, 밖으로 불러 모은 것이 교회입니다. 구약에서 보면 출애굽 공동체가 애굽 땅에서 탈출해서 엑소더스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기 백성 삼으려고 이렇게 불러 모았죠. 노예 생활에서 자유롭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이렇게 부릅니다. 출애굽 공동체라 부릅니다. 교회를 새 이스라엘 백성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교회를 부르는 다른 명칭을 보면 그리스도의 신부라고도 불러요. 그렇죠. 우리 예수님은 신랑이시고 우리는 신부다라고 해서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교회죠. 그러니까 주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가 주님을 순종하는 그런 사도 바울의 서신서 에베소서를 보면 예수님이 우리를 신부처럼 사랑한다고 그랬고, 신부는 우리 예수님 신랑을 복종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그 교회론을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이 목자이시고 선한 목자, 교회 성도들은 양떼다, 이렇게 양떼라고 교회를 부릅니다. 목자가 부르는 대로 우리 따라가는 양무리죠. 양떼. 목자가 그 위험한 이리떼가 있는 것에서 이제 피하도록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라.
예수님 품 안으로 들어오라 할 때 우리 양떼들은 바깥에서 이제 불러 모으는 곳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죠. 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부르죠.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 예, 머리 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지체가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를 이룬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십니다. 머리이십니다. 절대로 사람이 주인 노릇하면 안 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성도들은 지체로서 각자 손의 노릇, 또 발, 발의 지체, 또 중요한 여러 우리 몸의 지체들이 있잖아요. 그 지체 노릇을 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 거죠. 여러분 다 자기를 사랑하죠? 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교회를 사랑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또 교회를 사랑한다는 말은 주님을 사랑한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자, 나를 우리 주님께서 교회라고 하셨어요. 성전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성전을 사랑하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 교회를 사랑하는 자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성전 삼으시는데 나를 사랑해야 되겠다. 왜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된 나이기 때문에. 자, 이런 뜻에서도 우리는 교회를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교회가 멀리 떨어진 것이 아니라 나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니까 어, 그런 뜻에서 만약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되고 마는 거죠. 다음 말씀으로 넘어가면은 에, 교회 사랑을 회복하십시다. 자, 우리 어디서 예수를 만났습니까? 또 살아갈 의미를 어디서 찾았습니까? 또 나의 미래, 종말을 어디서 알려줍니까? 그럼 학교에서 아니면 친구들이 우리가 만나는 어떤 모임에서 이런 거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교회에 나오시면 예배 때 항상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정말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의미가 있습니다. 나의 앞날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나라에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교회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를 사랑, 교회 사랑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 본문으로 본 시편 팔십사 편에 두 가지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 주제가 나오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주의 전을 사모하는 자는 어떤 회복과 축복이 있는가? 첫째, 참된 쉼을 얻는다. 둘째는 참된 힘을 얻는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의 전은 교회입니다. 교회 사모하면서 교회에 나오면 어떤 회복과 축복이 임하느냐면은 쉼을 얻게 돼요. 그리고 힘을 얻게 돼요.
살펴볼까요? 어, 성경 본문에 있는 삼 절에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참새가 쉬는 데가 어디예요? 자기 집. 제비가 새끼 둘 보금자리. 제비도 이제 그 처마 밑에 보금자리가 쉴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인생도 주의 전, 주의 전, 교회에서 우리 쉴 곳을 찾는 거죠. 참된 힘, 힘은 어디서 얻습니까? 자, 오 절 말씀 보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이 계신 곳을 시온이라고 하죠. 그 시온을 향해서 어, 대로가 있다. 큰 도로가 있다. 어, 하나님 계신 곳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은 복이 있는데, 왜냐하면 주께 힘을 얻기 때문이다. 우리가 힘을 어디서 얻습니까? 우리 주님께로부터 힘을 얻죠. 그러니까 주의 전, 교회는 우리에게 쉼을 주는 곳이요 힘을 얻는 곳이다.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쉼과 힘을 얻을 수 있는 교회 사랑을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자, 쉼과 힘. 어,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그 힘은 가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그냥 보내지 않죠. 우리에게 힘과 능력, 권세 주신 분이 가라고 하십니다. 혼자 가지 않죠. 주님이 함께합니다. 이게 마태복음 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는 말씀. 그래서 come, 오라. 가라는 go. 자, 갈 데가 없으면 우리가 세상에 방황하다가 이곳저곳 다니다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집으로 가죠. 또 어디로 갑니까? 교회로 음, 가죠. 그러니까 집과 교회에서 우리는 반갑게 맞아주는 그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집은 가정이라고 이제 달리 말할 수 있는데 반갑게 맞아줘요. 우리 육신의 쉼과 힘은 가정에서, 집에서, 우리 영혼의 쉼과 힘은 교회에서, 예, 반갑게 맞아주니까. 여러분 교회 나왔는데 반갑게 맞아주지 않으면 그 교회에 다닐 이유가 없죠. 그 우리 교회는 기본적으로 반갑게 맞아주게 돼 있어요. 누구든지 아무나 교회 오면은. 제가 그 평택에 있을 때 그 부목사로 있었어요. 평택교회에서는, 한국에서. 근데 어느 날 그 우리 한국에서 교회에서는 이제 마루 바닥으로 된 이 층에 그 의자 놓고 본당 예배당이 있고 아래층은 마루 바닥으로 착 돼 있고 이제 새벽 기도도 하고 이제 본당에서 철야 기도도 하잖아요. 어느 날 교회에서 이제 기도하게 되었어요. 근데 에, 그때가 벌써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이니까 그때 뭐 탈북자, 조선족 뭐 이런 사람들이 없, 없는 때죠. 근데 그때 어, 이북말을 하는 아들과 어머니가 아, 교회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여기 좀 하루만 쉬었다 갈 수가 있느냐 그러더라고요. 근데 행색을 보면 정말 그 여행 중에 또 말도 강원도에서 오셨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저 이북 땅에서 온 것 같아요. 자기가 원자력 전공자라고 또 얘기하고 이제 좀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어머니를 편안하게 모시려고 이렇게 오게 됐다 하는데 그때는 제가 몰랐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아, 이분들이 탈북자 아니었으면 조선족이었겠구나 생각하는데 그때 하룻밤 편히 쉬고 가라고 그렇게 했죠. 그분들이 얼마나 안심하면서 좋아했던지 몰라요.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뭐 교회마다 다 문을 닫고 열쇠 잠그고 뭐 아무나 들어오지도 못하지만 팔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교회는 누구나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부교역자 생활하면서 기도하느라고 교회에 있었는데 이제 누가 그렇게 찾아와가지고 그 두 분이 편안하게 저 교회 안쪽으로 그 이제 방석 놓고 이제 편안하게 하룻밤 주무시고 간 적이 있습니다. 우리 영혼이 쉼과 힘을 얻으려면 교회에서 하죠. 오늘날 이 시대도 교회가 이 쉼과 힘을 줘야 되겠어요. 만약 그렇지 않은 교회라면 그것은 잘못된 교회죠. 모든 교회는 우리 가정과 같이 또 교회 안에 있는 식구들을 향해서 우리가 형제라 부르잖아요. 음, 그리스도인의 다른 명칭이 형제였거든요. 형제 자매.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반갑게 맞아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아까 우리 본문 말씀 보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우리 교회가 유기적인, 유기적인 존재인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한 건물로서가 아니라 우리 유기적인 살아있는 생명을 나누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그, 그 이 본문 말씀의 후반에 보면 만물을 충만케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서는 모든 만물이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의 몸 품 안에 들어가면 모든 죽어가는 것들도 소성하게 되는, 치료받고 소성하게 되는 충만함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우리 교회를 보면 정말 우리 눈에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이 감동하는 교회는요, 이렇게 죽어있는 장소가 아니라 살아있는 유기적인 생명력 있는 장소인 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되고 우리가 동의해야 되고 우리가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만물이 충만케 된다 그러지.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 교회라고 그랬잖아요. 자, 여러분 남북한 칠십 년을 비교해 보면 남한의 자유대한민국이 되었죠. 교회가 북한의 그 칠십 년, 천구백오십 년 전쟁 나기 전에는 교회가 북한에 더 많이 있었어요. 근데 피난민 내려오면서 북한 공산당이 세워지면서 교회를 핍박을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 다 쫓아냈어요. 그러니까 교회 예수 믿는 사람이 다 남한에 내려와서 세운 것이 교회를 세웠어요. 교회를 여기저기 많이 세웠죠.
그리고 번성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예요. 하나님을 찾는 곳에는 하나님의 번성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인민공화국이 됐는데 사람이 뭐 인민이잖아요. 인민이 서로 뭐 산다고 하는 인민공화국이지만 말은 좋지만 하나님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 안에 하나님 들어갈 구멍이 없어요. 하나님 들어갈 어떤 틈이 없어요. 그리고 저들은 자기 힘을 세우려고 핵무기를 만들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핵무기보다 더 큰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고 교회를 세웠어요. 저들은 자기 힘, 인민, 자기 사람의 힘, 그 사람의 힘을 의지하려니까 하나님보다 핵무기를 이렇게 선군 정치, 군대를 먼저 생각하는 정치, 선군 정치라면서 핵무기를 앞세웠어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손에 커다란 핵은 갖고 있지만 사람들의 삶이 피폐하고 황폐하게 됐습니다. 그 땅에 고, 나, 어, 농작물이 잘 되지도 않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됐죠. 그래서 지금 칠십 년 이후 이 남한 북한의 그 삶의 모습만 봐도 하나님이 있는 곳과 하나님이 없는 곳에 그 분명하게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 충만하게 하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그리스도의 몸, 교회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자유대만, 자유, 자유대한민국에 사는 우리 모든 우리 오천만 우리 남한 국민들이 이 교회, 교회가 곳곳마다 방방곡곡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번성하고 자유롭고 정말 또 강대국이 오늘날 선진국 강대국 그렇게 경제 칠 위 이런 어 그리고 뭐 무기로도요 강대국이라고 그래요, 남한이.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것이 사실 인정하지 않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인정하죠. 교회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됐다. 자, 오늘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어, 회복을, 교회의 사랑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복음성가를 우리 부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네, 이제 우리 쉼과 힘을 얻을 수 있는 주의 전 교회, 우리 또 가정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작은 교회가 돼야 되겠어요. 가정과 교회가, 또 교회는 큰 가정이 돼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 쉼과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로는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